오늘은 10월 16일 공연을 하는 날입니다. 제가 짐을 한가득 챙겨놨는데 나가야 해요. 시간을 일찍 일어났는데도 시간이... 엄마한테 카톡이 왔어요. 힘을 받아서. 어우, 가방이! 자, 그리고 나가봅시다. 안 챙긴 거 없겠지? 아, 마스크. 날씨가 추워요. 작년에도 이쯤에 공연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번 연도에 못할 줄 알았다가 일단 저희가 연습하러 학교를 빨리 가야 돼서 학교로 먼저 갈게요. 따라란. 의상이 쫙 걸려있어요. 저희 이번 의상이 깔별 정장입니다. 저희는 몸을 풀 건데
예쁘게 안 찍혀.
그래서 여기서 한번 찍어보려고. 예쁘다 이렇게 찍으니까. 10시 58분. 저희 11시부터 연습할 것 같아요. 갈아입고 준비하겠습니다. 이렇게 검은색 줄 쳐져 있는 게 저희 공연하는 무대 사이즈예요. 이렇게 마킹 테이프로 쫙 무대 그려놓고 연습했습니다. 너무 웃겨. 왜 이렇게 웃기지? 나 이렇게 하는 게? 1시 42분.
보시죠.
연습하고 지금 택시를 타고 공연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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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
<laughs> 뭐야.
너무 아름. 이 노래 알아요, 언니?
<laughs> 뭐야, 깜짝 놀랐네.
아니, 나 엊그제 성수 연장하는데 그 하신 분이 계속 옛날 노래를 트시는 거야. 다 따라 부르는 애가 자각한 게 나도 나이가 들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. 나이가 들었나 봐요, 언니. 내가 언니 혹시 빅뱅 붉은 노을 할 때 언니 몇 살이었어요? <laughs>
이거 뭔데, 맞을까봐. 아, 백다이 짜증나.
그거 나올 때 나 기억도 안 나요, 사실.
소진이 어디 갔어? 다시 보세요, 소진.
아, 소진 언니 어제 생일이었잖아.
아, 뭔가, 소진아.
소진 언니 생일 축하해요. 우리 곧 뭐야요? 서퍼가 어딨어?
서퍼지, 저거, 서퍼지. 이거 이렇게 하는 거.
아,
한강에서.
웨이크보드 아니야?
어. 아, 서퍼는 이거지? 아, 나도 알아.
아, 웃겨. 저는 오늘 즉흥을 잘하고 싶은데 못할 것 같지 않... 에? 촬영이어서 근데 더 부담돼. 얼굴 막 찍힌다는 게.
맞아. 그래, 더 이렇게 섬세하게 보이잖아.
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고 일단 저희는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. 안녕! 박수 치자. 하나, 둘, 셋! 호진 언니가 우리 이쁜이들 언니가 못 가도 응원하는 거 알지? 이렇게 응원 메시지와 함께 도너츠 6개 팩을 줬답니다. 너무 좋아. 감사합니다. 나는 근데 리허설 끝나고 할래. 가장 한 소리.
이것도 넣어줄 거야? 어, 왜 찍어? 이러고.
알았어. 넣어줄게. 거기까지만 딱 잘라서.
29분 내려가자.
B까지 나갔다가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아.
아, 네.
사라졌다 나왔다. 그럼 여기도 B까지 사라졌다가 나왔다가.
바바리안을 나눠볼래요, 언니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리를 벌려.
다리를 벌려?
아, 나 왜 배고파? 배 안 고픈데 뭔가 먹고 싶은데? 그거야. 그걸 먹는다고? 역시 백다이.
할 수 있어. 나 사실 크림 부분 아직 못 먹었어.
이거 그거 하고 싶다. 이거 크림 있는 거지, 안에? 응. 아, 없는 거네. 야, 나 앉아서 먹어. 아니야, 괜찮아. 이게 앉아.
야, 예은아. 빨리 먹어.
앉아, 예은아. 아.
딱 반 먹을게, 내가 이렇게.
납작해, 동그랗게.
왜 저러는 거야?
너 이 정도로 너무 납작하게 말고. 어. 동그란데.
반말.
아, 방금 너 했던 거 괜찮아. 응. 넓적 동그랗게. 어. 이렇게? 어. 나 머리가 길어서 완전 넓적하게 될 것 같아.
아, 이게
일부러 먹고. 아, 몰랐어.
<laughs> 딸기 맛 슈크림.
아, 나도 슈크림이면 한 입 먹을래. 다 것 같은데?
이런 아이의 나들.
어?
지훈 언니 반반 맞지?
아, 반반. 슈크림. 응. 우와! 대천사, 대천사!
응. 괜찮아요. 안 죽어요.
나 던킨에서 슈크림. 반반.
그게 완전 긴장되는 조지오시.
얘들아, 우리 필살기 보여주자.
필살기가 뭐야?
얘들아, 우리 저기서 지켜보세요, 언니. 역시 멋진 남자 지나간다.
하나, 둘,
너네 웃는 거 아니야 이거? 하나, 둘, 셋. 눈웃음까지 보여줘야 돼. 마스크 써야 되네 이거. 마스크 써야 돼. 시작.
이거 나가도 돼?
어. 필살기 공유해. 여러분들 이거 쓰면 남자들한테 다 뿌려.
전국의 모든 남자들한테 다 뿌려.
범민 오빠 넘어갔어요. 이 멋진 남자 지나간다.
하나, 둘, 셋. 너네 웃는 거 아니야 이거?
하나, 둘, 셋.
끝나고? 지금 준비해야 되지 않아요?
저희 이제 들어갈 겁니다. 화장실 한번 갔다 올까? 언니 들고 찍고 있을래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봐야.
왜 안 내려가?
저 사실 너무 떨려요. 이거잖아. 난 둥, 야! 하나.
저 공연 어디서 봐야 돼요?
다인의 솔로를 합니다. 야! 딴. 야! 딴. 야! 딴. 야! 안녕, 끝! 공연 끝! 여러분 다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
여러분, 빨간 마스크 써야 돼. 마치 유튜브처럼 햇빵 다 모아놓고 막 먹고 싶지 않아?
데워놓고 그 기계에다가.
어.
몇 다시 몇을 내려야 돼요, 언니?
아.
아, 이거 원래 공연 끝나면 되게 아쉽잖아.
그냥 좋아.
근데 나 그냥 지금 좋아. 왜냐면 일단 너무 부담스러웠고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.
아, 여기 어디?
즉흥이 큰 한 몫을 했습니다. 저희 바로 시킬게요.
네.
<laughs> 아, 너무 너무 저돌적인데 우리?
저희가 뭘 먹을 거냐면요. 레드 뿌링 치즈볼 세트.
근데 세 세트면 15알인데
네, 맞아요.
빨간 소떡 하나. 뿌링 소스 따로 주면 되나요?
1,500원이에요.
뿌링이야. 나 이제 먹어야 되니까 끌게요. 안녕. 뿅.
내 얼굴 나와?
응.
아, 나오는 거였어?
응.
언니 안 나오는 줄 알아. 응, 안 나오는 줄 알고 둘 꽤 관찰했거든, 먹을 때.